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제자들의 요구에 주님이 기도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기도문이 바로 그것입니다. 첫 번째, 바른 기도의 내용. 2절에서 4절에서 기록된 주기도문의 내용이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러합니다. 나의 순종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인격, 내 가정, 내 교회와 사회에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영화롭게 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른 기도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내 삶이 바뀌어지고 우리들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게 바른 기도의 핵심입니다. 물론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인생에게 일용할 양식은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용할 양식은 우리들 인생에 필요한 상징적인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양식뿐만 아니라 건강, 지혜, 진로 등을 구해도 됩니다. 다만 하나님 아버지께 아들의 또 딸의 자격으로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욕심이 되지 않도록 주님은 일용할이란 단어를 붙이셨습니다. 욕심이 아니라 우리들 삶에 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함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이런 균형하에 우리의 필요한 것을 구할 수 있다는 이런 전제하에, 그러나 주님의 기도가 전하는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삶에 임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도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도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온전함의 회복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치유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기도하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 필요한 이런저런 것들도 물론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훨씬 더 크십니다. 우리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훨씬 더 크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가장 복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삶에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바른 기도의 태도. 이어서 주님은 바른 기도의 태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 내용이 5절부터 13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간절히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 조금 하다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악의 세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에 임하지 못하게 막는 악의 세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악의 세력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벗이 찾아와 떡을 달라고 간청할 때 벗됨을 인해서는 주지 않아도 간청을 하면 주게 된다는 비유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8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본문에서 주님이 간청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기도하는 성도에게 꼭 있어야 할 기도의 자세가 간청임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9절, 10절 말씀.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기도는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이 온 것을 알게 됩니다. 만약 기도하지 않고 받으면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 수 없습니다. 우연히 재수 좋아서 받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신앙이 성장할 좋은 기회를 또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받았음을 확인하게 될 때 그때 우리의 신앙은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만약 간절한 기도를 드렸는데 원하는 대로 응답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생각이 달라서 다른 응답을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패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시고 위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기도의 바른 자세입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작은 1번 바른 기도의 내용. 2절에서 4절에 기록된 주기도문의 내용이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러합니다. 나의 순종적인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인격, 내 가정, 내 교회와 사회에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작은 2번 바른 기도의 태도. 이어서 주님은 바른 기도의 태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 내용이 5절에서 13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간절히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의 기도를 배웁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우리의 인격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날까지 간절히 기도하는 자리를 하나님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좋은 것 위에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그날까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의 무릎을 강하게 하시고 텐텐 기도를 통하여 주님 앞에 엎드리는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